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늘은 참 역사적인 날이기도 하죠. 2000년도 초반에 1000을 뚫고 나서 처음으로 1000을 뚫었던, 그죠? 사실 제가 캡처를 원래 1004에 하려고 했었는데 1004 되자마자 1003 되고 1002 되자마자 <laughs> 조금씩 조정이 오더라고요. 바로바로 좀 됐죠? 여기였는데 1004를 캡처를 했어야 되는데, 그죠? 어쨌든 뭐 좋은 일이죠. 한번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상승이 이루어지겠다고 얘기를 한 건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들 계속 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악재가 있어요. 뭐냐면 바로 설을 앞두고 있다는 거죠. 설을 앞두고 있다는 거는 일단 설 기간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백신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뭐 다 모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설 지난 다음에 일단 코로나가 다시 확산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설을 지나고 나서 장이 오르더라도 지나고 나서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차익 실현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죠? 올랐으니까 뭐 당연히 차익 실현 나오는 거죠. 당연히 저는 사실 아직 안 봤지만 뻔합니다. 이 차익 실현은 외인하고 기관이 했을 거예요. 왜? 지금 이렇게 올렸으니까. 올린 거에 당연히 차익하겠죠? 말씀드렸잖아요, 어제도. 네, 맞네요. 예, 외국인이 올리고 개인이 이제 받아먹었다? 어쨌든 받았던 약간 이런 건데, 결국은 외인하고 기관은 계속 위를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 1000을 이제 찍으려고 뭐 자기가 하긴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오늘 급한 마음에, 너무 급해요. 급한 마음에 초반에 좀 샀어요. 그거는 조금 안 좋다. 그러니까 밑에서 조정이 올 때 차라리 요럴 때 줍줍하시는 게 더 좋으세요, 여러분들. 지금 오늘 장을 많이 사신 분들은 조금, 그러니까 급하게 또 사신 분들은 아, 내가 반성을 좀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세요. 지금 같은 장은 사는 장은 아닙니다. 사실 이제는 좀 팔아야 될 때죠. 정확히 얘기하면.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는 내일 수요일이고 이번 주가 넘어가면 다음 주부터 슬슬 물량들이 나올 예정이고, 실적 발표들이 나오면서 좋은 실적들은 이제 한 번 더 갈 거고, 실적이 안 좋은 것들은 더 엄청 또 꼬꾸라지긴 할 건데, 어쨌든 간 연간 실적이랑 분기 실적이 다 발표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좋은 종목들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데, 그런 거보다 전체적인 흐름은 조정장 또는 약조정 또는 약보합장으로 이렇게 갈 거다. 뭐 1200이 가거나 이럴 가능성은 없다. 코스닥 기준으로. 그러니까 그런 게 가능성이 없다는 게 제가 뭐 무다 이런 건 아니고, 그렇게 가는 것 자체가 이상현상이라는 거예요. 이상현상이 나오면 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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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이렇게 따라갈 게 아니라, 야, 이상한 거 좀 이상하다고 봐줘야죠. 시장에서. 우리도 반에서 이렇게 보면 막 이상하거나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어떡해요? 이상하면 이상한 것처럼 봐줘야지. 저 사람이 되게 멋있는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좀 따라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왜 줍줍을 왜 왔을까요? 지수 차트를 보다가 줍줍을 왜 갔네요. 자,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따라서 좀 봐줬어야 되는데, 개인이 사실은 초반에만 물량을 좀 매수를 하고 마지막에는 받아먹는, 지금 요 차익 실현하는 걸 받아내는 요런 장이었는데, 개인이 초반에 사는 건 좀 아쉽다는 거죠. 중간에 줍줍한 건 좋아요. 근데 좀 급해요. 그럴 필요가 없다. 자, 빅스 지수 좀 볼까요? 선물 지수는 사실 빅스 지수도 지금 보면 조금 차트가 원래는 이렇게 맞고 내려왔어야 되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맞고 내려왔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를 튀어 올랐어. 그 얘기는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 근데 모르죠. 근데 여기 맞고 어떻게 되냐 봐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가려고 한다면, 왜냐면 여기서 밑으로 추세가 안 꺾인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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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이렇게 안 꺾인다. 더 이렇게 와야 되는데 안 꺾인다. 그러면 더 안 내려온다 하면은 이거는 좀 위험한 신호로 보고, 저는 사실 이럴 때 과감하게 아유 주식을 사라 이렇게 하지 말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월 말에는 우리가 이제 슬슬 수익 나는 종목 기준으로 수확을 할 때예요. 사실 오늘 뭐 세경하이테크도 좋았죠. 예, 그런 거 일부는 뭐 제가 따로 신호를 주지 않더라도 막 굳이 막 여러분들 수익 나면 그냥 매도하세요. 매도하셔서 수익 챙기시고, 근데 너무 짧게, 저는 너무 짧게는 안 하기 때문에 보통 매매 기준으로 너무 짧게 하는 거는 뭐 최소한 일단 10% 이상은 올라야 어이씨 왜 이러지? 단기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지, 무작정 하는 건 아니고요. 왜냐면 급등은 좋을 수도 있지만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외환도 그죠? 다행히 요 마지노선을 딱 지키긴 했는데 사실 저것도 조금 불안불안하죠. 예, 그러니까 사실 외환도 좀 조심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럼 볼까요? 일단 증권앱에 인베스팅 아니 증권앱 증권플러스에 볼게요. 자, 기관도 마찬가지고 외인도 마찬가지고 다 선물 인버스 투인버를 샀어요. 또 심지어 곱버스. 우리 보고 맨날 사지 말라더니 자기네들은 그지같이 많이 사요. 그죠? 이러면 곤란하죠. 자, 봅시다. 그래서 녹십자는 계속 가고 있죠. 야, 어디까지 가나. 그죠? 치료제 관련주고. 키움증권이 지금 자리던데, 눌림자리던데. 키움증권 여기서 못 사신 분들, 여기서 못 사신 분들, 여기서 사시면 안 되죠. 지금 요 자리는 눌림자리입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은 키움증권을 더 추가 매수하시기 바래요.
눌리면 눌림 자리입니다. 자, 녹십자 넷마블 레버리지 5% 가고, 네, 그렇죠. 한국가스공사도 제가 여기서 보고 있었는데 결국은 여기까지 가네요. 예. 사실 이거 제가 보고 있었던 이유는 <laughs> 사실은 저는 어디서 먹었냐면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았죠. 여기까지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죠. 한국가스공사가 가스가 잘 팔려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수소 선진하면 선진 그 포크인데, 그죠? 그럼 마니코 FNG 우리손 이거 해야 되겠네, 그죠? 예, 우리 마니코 한번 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온, 그죠? 오리온 오늘 많이 조정 왔죠? 한 번 더 추가 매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들어왔어요. 예, 그럼 추가 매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니고 내일쯤 조정이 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볼까요? 일단 반도체, OLED, 카메라, AP 시스템은 얘는 똑같은데 OLED 장비인데 요즘에 OLED가 좋네요. 아, BH 휴대폰 관련주, 오늘 휴대폰 관련주의 대장인 인터플렉스, BH, 오늘 세경하이테크도 한 5% 갔어요. KTH 바텍을 가지고. 야, SPA 반도체가 상한가 같네요. 제가 어제 축하드린다는 말 하자마자, 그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되게 엉덩이 무거운 종목인데 어떻게 상한가 갈 수가 있지? 점상 갔나? 아니네. 와, 대단하네요. 외국인의 힘이네요. 그 다음에 인터파크도 산 같고, 인터파크는 투어 때문에 간 것 같아요. 위닉스가 계속 가는 거 보니까 클린사이언스도 한번 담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클래시스 중국 관련주죠. 중국 잘 가고 있네요. LNF 전기차 관련주 잠깐 쉬고 있고, 안내분 안철수 테마주고, 에이스토리, 아, 아직도 사고 있네요. 그죠? 야, 이런 거 무서워서 살 수 있겠습니까? 한국 알코올이 오늘 좀 외국인이, 아, 기관이 많이 담았네요? 지금 제 기관 보고 있나요? 아닌데? 잠깐만요. 한국 알코올. 아, 기관이 많이 샀네요. 죄송합니다. 아, 기관이 샀네요. 이거 추세를 정확하게 뚫고 올라갔는데 기관이 들어왔네요. 이건 추세를 전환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렇다고 사실하는 건 아니고, 한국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소독제 관련된 건데 실적 관련주겠죠? 세경하이테크 오늘 너무 갔죠? 너무 좋아요. 그죠? 외인들이 최근에 계속 사서 모아서 추가 매수 신호 드렸었죠? 예, 그래서 우리 잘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뭐 잘 파신 분도 계시겠죠? 사람인 HR, 예, 사람인 HR 볼 거면 우리 윌비스 한번 봐줘야죠. 아, 왜 보냐 윌비스를. 우리 저 그거 아닙니까? 예, 사람 테마주, 그 인력시장, 그죠? 일자리 창출 이런 거죠. 잘 가고 있었던 게 오늘 조정 받았네요. 사람인 HR, 그죠? 조정 받았을 때 여기서 샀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알았죠? 그죠? 잘 가고 있네요. 그죠? 최근에 사람인 HR 이렇게 사가지고 왜 샀을까 했는데 지금 올리려고 결국 산 거죠. 그죠? 너무 많이 샀잖아요, 봐요. 와, 대단합니다. 한번 저번에 시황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초록뱀 이노메트리도 샀네요. 우리도 이노메트리 좀 사볼까요? 일단 개인이 팔고 메인이 샀네요. 제가 이노메트리 한번 추천해드려서 갖고 있었죠? 저번에 한번 매도 사인 드렸었나요? 그죠? 매도. 그렇죠. 네, 이 정도 보면 될까요? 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OLED 장비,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휴대폰 관련주, 반도체, 뭐 서울 반도체, 테스, 원익 IPS, SB 반도체 워낙 크죠? 그죠? 완전 반도체로 그냥 대한민국은 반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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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그래서 반도체주를 한번 이따가 추천해 보도록 하고요. 자, 기관은 뭐 일단 인버스, 아유, 그냥 시원하게 인버스, 그죠? 삼화콘덴서가 MLCC인데 더 가나요? 티웨이홀딩스가 기관이 지금 들어갔죠? 저희는 티웨이홀딩스 안 갖고 있고, 티웨이홀딩스도 좀 조정 맞네? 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은데 안 갖고 있고, 우리는 그거 진에어 이거 봐요. 제가 이런 MLCC 관련주, MLC 아니, LCC 관련주, 죄송합니다. LCC 관련주 갈 거라고 했죠? 근데 저희는 예림당을 추천을 드렸고 예림당을 매수해서 갖고 있습니다. 자, 쿠쿠홈시스 이런 거는 다 중국 관련된 주죠. 쿠쿠홈시스? 전고점 찍고 신고가 갈 것 같은데? 쌍끌이 매수가 무섭네요. 그죠? 풍년이 간 거 보니까 아마 얘도 갈 것 같아요. 그죠? 코스피는 이제 그만 보고요. 자, 아주아이비 투자. 와, 6% 내렸어요? 기관이 엄청났네. 누가 다 팔았지?
또 투자자 잠시만요. 기관도 사고 개인도 사고 외인은 팔았는데 금수저자 투신, 아, 기타 법인이 엄청 팔았네요. 아주아이비 투자 괜찮겠는데? 아주아이비 투자 이게 그 배그 배틀그라운드라고 게임이잖아요. 게임. 그 게임 관련 중에 넵튠 아주아이비 투자가 엄청 올랐어요. 올랐는데 뭐 거의 뭐 그것 때문에 한, 그죠? 솔직히 4배까지는 아니고 한 3배, 한 2배 정도 갔는데 다시 한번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온 거 보니까 얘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떨어지면서 받은 거니까 물량을 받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은 상장, 게임한 상장주 아까 인터파크는 말씀드렸고, BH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휴대폰 관련된 주, 게임주, 데브시스터즈, 한국알콜을 왜 이렇게 샀지? 실적주인가? 최대 실적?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콜마 B&H, 그죠? 얘는 콜마 B&H는 얘가 샀네요. 자, 콜마 B&H가 저는 콜마 B&H가 매력적이네. 지금 이렇게 와주고 조정이 왔는데 내일 받치는 거 보고 한번 가죠. 일단 근데 화장품 관련한 거는 좀 알아야 돼요. DSC 인베스팅먼트, 아, 이런 거 보니까 다 일자리 창출주 관련주네. 일자리 창출 관련주. 다 정치 테마주 뭐 이렇게 가네요. 지금 정치 테마주, 정책주 뭐 이렇게 가고 있네요. 왜냐면 사실 저런 종목들이 그렇게까지 뭔가 갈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알아주셔야 되고, 아까 보니까 제가 아이즈비전이라고 요거 한번 보고 끝낼게요. 아이즈비전이라고 갑자기 이렇게 상승했던 종목이 있어요. 근데 이게 아이즈비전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가 있나요? 예? 머큐리라는 회사가 있었죠? 내일 만약에 머큐리 아이즈비전 때문에 머큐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사실 빨리 팔고 나왔는데 내일 가격 주면 10,000원 이하로 떨어지면 일단은 10,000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1차 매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